안녕하세요. 재민이의 국악세계입니다. 악서 사 권 일 장 세자에게 예악을 가르친다. 예기 문왕세자편 십 장의 예악 교육에 관한 대목이 나옵니다. 이것을 진양은 악서 사 권 일 장에서 인용하고 해설합니다. 하, 은, 주 세 왕조는 세자 교육을 반드시 예악으로 하였다. 악을 통하여 내면을 다듬고 예를 통하여 외면을 다듬는다. 예악은 중간에서 만나 섞이어 외부의 형태로 발현된다. 그 결과 즐겁고 조심하고 절제하고 따뜻하고 부드러운 마음이 형성된다. 위의 인용문은 네 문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중 두 번째 문장이 의미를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오해가 많습니다. 첫 번째 문장에서 세 왕조란 중국 고대의 하, 은, 주 세 나라를 가리킵니다. 세자는 앞으로 천자가 될 사람입니다. 세 왕조에 걸쳐 세자를 예와 악으로 교육했습니다. 두 번째 문장은 예악을 왜 가르치는지 이유를 밝힙니다. 악으로 세자의 내면을 다듬고 예로 외면을 다듬기 위해 예악을 교육하는 것입니다. 다듬다라는 말은 원문에서 수입니다. 수는 보통 닦는다고 번역합니다. 그런데 네이버 한자 사전을 보면 수는 누군가를 피가 나도록 때리는 모습을 그린 것입니다. 예전에 할머니는 빨래 방망이로 빨래를 두들겨 빨고 다듬었습니다. 그것처럼 악은 내면을 때려서 다듬고 예는 외면을 때려서 다듬는 것입니다. 그런데 내면과 외면은 무엇일까요? 이것이 어렵습니다. 보통 내면은 마음이고 외면은 행동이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악서 국역본에도 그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내면을 마음, 외면을 행실이라고 보면 다음 세 번째 문장과 의미가 어울리지 못합니다. 저는 이 문장에서 내면과 외면은 모두 정신 또는 마음인데 내면은 정신의 내면적 요소이고 외면은 정신의 외면적 요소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두 번째 문장은 예와 악을 통하여 세자의 정신의 내면적 측면과 외면적 측면을 개발한다는 의미입니다. 세 번째 문장에서 예악은 중간에서 만나 섞이어 외부의 형태로 발현된다고 합니다. 여기서 예악은 예악 자체가 아니라 예를 통하여 개발된 정신의 외면적 요소와 악을 통하여 개발된 정신의 내면적 요소입니다. 그리고 외부로 발현되는 형태는 행동입니다.
이 문장은 예악이 섞이어 외부의 형태, 즉 행동으로 발현된다고 합니다. 그러니 예를 통하여 개발되는 외면은 정신의 외면적 요소이지 행동이 아닙니다. 두 번째 문장에서 내면과 외면 모두 마음을 구성하고 있는 일부라고 보아야 하는 이유는 여기에 있습니다. 그런데 인간의 마음 중에서 내면적 측면과 외면적 측면은 무엇일까요? 마음의 요소 중에서 외면적 측면은 행동과 직접 닿아 있는 것이며 내면적 측면은 행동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는 것입니다. 인간의 행동은 의지에서 나오며 의지는 이념이나 감정에 의해 규정됩니다. 예를 들어 제가 전통 가곡 공연을 한다고 합시다. 무대에서 제가 노래를 부르는 것은 행동입니다. 그 무대의 행동은 노래를 부르고자 하는 저의 의지에서 나옵니다. 그리고 그 의지는 전통 가곡이 아름답다는 저의 신념에서 일어나는 것입니다. 이것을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신념과 의지는 모두 마음속에 있습니다. 그중 의지는 행동과 가까움으로 외면적 요소이고 신념은 행동으로부터 멀기 때문에 내면적 요소입니다. 신념과 의지는 서로 섞이어 외부의 형태, 즉 행동으로 발현됩니다. 또 다른 사례를 봅시다. 길가에 쓰러진 노인을 행인이 일으켜 세웁니다. 이것은 행동입니다. 이 행동은 행인의 자발적 의지에서 나왔습니다. 그리고 행인의 의지는 노인을 불쌍하게 여기는 행인의 감정에서 일어납니다. 이것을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감정과 의지는 모두 마음속에 있으며 이것들이 섞여 외부로 발현하면 행동이 됩니다. 마음의 요소 중에서 감정은 내면이며 의지는 외면입니다. 두 번째 문장을 보면 악은 정신의 내면을 개발하고 예는 정신의 외면을 개발합니다. 악은 마음의 내적 요소, 즉 감정이나 신념을 때려서 다듬고 예는 마음의 외적 요소, 즉 의지를 때려서 다듬는 것입니다. 어떤 작가는 고등학교 시절 가난하여 도시락을 가지고 학교에 가지 못했습니다. 그는 점심시간이면 굶고 있는 자신이 다른 학생에게 불편을 줄까 우려하여 교실에서 나와 학교의 정원을 산책하였습니다. 그때마다 슈베르트의 노래가 스피커로 흘러나왔습니다. 그 음악을 들으며 그는 분노와 좌절감을 때리고 다듬어서 아름다운 감정과 세상에 대한 긍정적 신념을 만들었습니다. 그는 나중에 대학 교수가 됩니다. 만약 악으로 마음을 개발하지 않았더라면 거리의 불량배가 되었을지도 모릅니다.
이것은 악이 내면을 개발한 사례입니다. 예는 예절, 즉 행동의 올바른 규칙입니다. 이것은 의지를 개발합니다. 예는 스승을 사랑하는 행동을 지시합니다. 그런데 스승을 사랑하지 않는 학생도 많습니다. 그런 학생도 예를 배우고 따르다 보면 스승을 존경하는 행동을 하는 의지를 갖게 됩니다. 예를 지킨다고 스승을 사랑하는 감정이 생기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스승의 날에 스승을 존경하는 예를 따르다 보면 스승의 날에 감사의 메시지를 보내려는 의지를 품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점에서 예는 마음의 외면, 즉 의지를 개발합니다. 위의 예문에서 가장 중요한 내용은 두 번째 문장에 나옵니다. 악을 통하여 내면을 다듬고 예를 통하여 외면을 다듬는다. 이것의 원문은 악 소위수 내야, 예 소위수 외야입니다. 여기서 내와 외는 마음과 행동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 중에서 내면적 요소와 외면적 요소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런데 악서의 저자 진양도 이 점을 제대로 보지 못하고 다음과 같이 해설합니다. 악에 도달하여 마음을 다스리고 예에 도달하여 몸을 다스린다. 이것은 예기의 원문을 오해한 것입니다. 예와 악 모두 인간의 마음을 다스립니다. 예는 마음 중에서 바깥에 있는 의지를 다스리고 악은 안에 있는 신념과 감정을 다스리는 것입니다. 예와 악을 통하여 마음을 개발하면 마음은 즐겁고 조심하고 절제하고 따뜻하고 부드럽게 됩니다. 이것은 예약 교육이 인간의 정신에 일으키는 효과입니다. 네 번째 문장은 이 점을 서술합니다. 예악 교육의 효과는 다섯 가지입니다. 그중 조심하고 절제하는 것은 의지이며 즐겁고 따뜻하고 부드러운 것은 감정이나 신념입니다. 중국의 삼 대 왕조는 예악 교육을 활용하여 세자의 마음을 개발하였습니다. 오늘은 악서 사 권 일 장을 읽으며 예악 교육이 인간의 마음에 어떠한 영향을 주는지 생각해 보았습니다. 재민이의 국악세계입니다. 감사합니다.